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타석의 강민호 좌측 큰 타구 좌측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와, 넘어갔습니다.
강민호가 드디어 살아납니다.
자, 이 홈런은 그야말로 결정타네요. 네.
자, 이게
쐐기를 박고자 하는 삼성 라이온즈.
많은 걸 의미합니다. 강민호 선수가 지금 묶여있는 형국이었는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홈런이거든요. 자, 앞으로의 삼성 더그아웃 흥이 더 올라갑니다.
스코어는 7대1 6점 차. 홈런 군단의 위용을 오늘도 보여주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자, 지금은 타구 궤적도 굉장히 낮았고, 특히 이 중계석에서는 이 좌측
양쪽 사이드가 잘 안 보이죠.
안 보이잖아요.
네.
아, 이게 그냥 넘어갔네요.
라인 드라이브로 그냥 넘어갔습니다. 네.
자, 그렇죠. 강민호 선수가 뭔가 공격에서도 결과물을 만들어야 삼성의 특유의 흥이 살아납니다.
이제는 스코어는 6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강하와 강민호 선수가.
이진영 타격 코치랑 마음고생이 좀 많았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실은 이런 부분 때문에 강민호 선수가 공격에서 안타가 안 나오면 이제 아쉬워하는 건데 워낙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 홈런은 본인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네.
9회 초에 2점을 더 낸 삼성 라이온즈고요. 7대1 6점 차까지 리드폭을 더 넓혔습니다. 엄상백 선수가 올라왔습니다만 2점을 더 허용한 한화이글스. 자, 이제는 삼성의 거의 모든 타자가 거의 완벽한 타선에서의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낮은 궤적으로 발사가 됐고 이게 라인 드라이브로 그냥 넘어갔어요. 담장 밖으로 그냥 빨려 들어가듯이 넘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경기
왜냐면 지금 관중들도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예.
그러니까 잠깐 정적이 흘렀다가 다시 환호를 지르고 있죠.
오른쪽은 안 보이니까.
네.
강민호. 자, 오늘 최원태 선수의 호투 그리고 강민호의 홈런까지 삼성 라이온즈는 참 원하던 것들을 모두 다 이루고 있는 모습입니다.